염색하라고 그래서 홈쇼핑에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버블버블 막 이렇게 하라고 하잖아요. 그거는 목적은 염색만 하는 게 목적이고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우리 고객님들은 머릿결을 그래도 소중히 생각을 해야 되잖아. 파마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. 그건 책임을 안 지잖아, 거기서. 염색이 됐으니까. 근데 우리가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는, 아, 그렇게 하면 머리가 큐티클 다, 음, 다 부서져요.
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갖고 드라이를 많이 하는 편.
다 부서지고, 야, 아무튼 뭐 잘해야죠.
어떻게 해야 돼요, 그럼?
<laughs> 아무튼 뭐 최선을 다해서.
응, 오늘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러고 온 거예요, 그냥.
그러니까 이렇게 오시는 게 맞아요.
응, 다 놓고. 응.
예, 그래서 저도 보, 보지 드라이 해가지고 오면 또 못 느끼니까.
그렇지.
아무튼 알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. 음. 되고, 음. 길이가 짧으면 컷이 안 돼요.
더 길어갖고 올려다가
아니 아니요, 지금 딱 좋아. 중간에 잘못됐어. 네, 그거만 잡아주시면
잘만 해놓으면 이렇게 좀 하고 다니고 싶은데, 어, 이거 맨날 드라이를 해야 되고.
이렇게 음, 그죠? 네, 앞머리 살짝 내려왔고, 전체적으로 머리를 우리가 어, 길이는 많은 변화가 없어요.
네.
근데 여기 있는 부분만 제가 형태가 뭐 들쑥날쑥 해가지고, 예, 연결만 해놨어요.
아, 연결, 연결을 잘 해주셨어.
왜? 우리 가는 길은 좀 더 길어지는 걸 좋아하시잖아요, 고객님이.
네.
그래갖고 그렇게 상담을 했었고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보면 아까 손빗질이 안 됐어요. 손가락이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딱 끌려오죠. 끌려오면서 따로 놀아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머리가 되게 엣지 머리라고 그러죠. 이렇게 탁탁탁 움직이면 움직여집니다. 여기 부분은 그 전에 딴 타 미용실에서 파마를 했는데 나중에 여기 파마 하실 때 다 빼드릴 거예요. 이제는 우리가 강의 납니다. 아까 머릿결 많이 안 좋았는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